수학적 귀납법 이야기 안 했지, 그지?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것은 뭐냐? 도미노 같은 거예요. 아, 점화식 할 때 은근슬쩍 이야기했다. 그죠? 점화식에서 은근슬쩍 이야기한 것 같은데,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것은 도미노 같은 걸 해가지고 처음에 거를 넘어뜨리면 그 다음부터는 차례차례 차례차례 넘어지는 상황. 그러면 처음에 게 성립됐을 때 두 번째 것도 성립이 된다. 두 번째 게 성립이 된다면 세 번째 것도 성립이 된다. 세 번째 게 되니까 네 번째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연결을 지을 거거든요. 그래서 K를 넣었을 때 이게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해봤는데 K 플러스 1 넣었을 때도 그 주어진 명제가 성립하게 된다면, 자, 1 넣었을 때 성립을 했어요. 2를 넣었을 때는 모르겠어. 쭉쭉쭉 가다가 K번째에서 성립한다라고 했을 때 K 플러스 한 번째가 자연스럽게 성립이 된다라는 것을 밝혔다면, 즉 이놈을 넘어뜨리면 얘도 넘어진다라는 것을 밝혔다면 K가 여기 있을 때 그 다음은 K 플러스 2일 때도 자동으로 성립한다는 뜻이 될 거거든. 그죠? 그래서 K가 1일 때면 2인 것이 성립을 하더라. K가 2라면 3인 것도 성립을 하더라. 그러면 차례차례 쫙 다 넘어갈 거 아니야. 그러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증명하는 방법이 이런 거예요. 최초의 숫자 값이 성립된다는 것을 먼저 보이자. 그 다음에 주어진 범위에 들어있는 임의의 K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 다음 번째의 값이 성립한다면 1 넣을 때 됐잖아. 그럼 얘가 1이라면 2가 됐다는 뜻이고, 얘가 2가 됐으니까 이제 2라면 3도 된다는 뜻이고, 3이 됐으니까 3이라면 4도 된다는 뜻이고, 착착착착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 성립이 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게 증명법 중에서 간접증명법이라고 해가지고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증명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직접 증명과 간접 증명. 자, 직접 증명은 그냥 가정이 있을 때 그 가정을 토대로 이미 알려져 있는 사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주어진 결론을 그냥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는 방법이라는 것이고, 간접 증명은 뭔가 주어진 명제를 변형을 해서 쫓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간접 증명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귀류법. 결론을 부정해가지고 그게 모순점을 밝히면 결론을 부정할 수가 없다. 기억이 안 나나?
고등수학 하에 나옵니다. 그 다음 대우법. 주어진 명제가 증명하기가 좀 애매하니까 본 명제나 대우 명제는 항상 참 거짓이 일치하더라. 그래서 대우 명제를 가지고 증명을 해내고 나서 본 명제도 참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방법. 그 다음에 지금 배우는 게 수학적 귀납법. 법이라는 것도 간접 증명. 주어진 게 성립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해보니까 전부 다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거란 말이야. 됐죠? 자, 명제 PN이 n이 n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를 증명하려면 자, 최소의 값을 생각해야 된다 했어요. M이라는 게, 어이구야, 가만히 있으라. M이라는 게 정해졌대. 정해져 있대. 그러면 n 값 중에 제일 작은 게 m이잖아. 그래서 m일 때 먼저 성립한다는 것을 보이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임의의 k에 대해서 당연히 요 범위 안에 들어있는 임의의 n 값인 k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뜻이고, 거기에 대해서 성립한다 가정합시다. 가정. 그때 한 칸 뒤로 간 거, 즉 k 플러스 1 넣었을 때가 성립이 된다면 k가 됐을 때 k 플러스 1이 된대. 그럼 그 다음 것도 되겠지. 또 그 다음 것도 되겠지. 이런 식으로 쫓아간다라는 겁니다. 적혀있네요. 귀납법은 크게 직접 증명, 귀류법, 수학적 귀납법. 요게 간접 증명에 해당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는 뭐 대우법은 그냥 빼놨네. 자, 도미노를 넘어뜨리는 거. 젠장. 맨날 설명하는 방법을 지가 다 적어놨네. 아무튼 보기 1번 증명해보자. 귀납법으로 증명을 해보자. 실제로 이거는 이거다를 밝히기 위한 직접 증명은 뭐냐 하면은 그냥 시그마 써서 그냥 n제곱이 된다를 보여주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근데 간접 증명을 하자라는 것은 모든 자연수니까 일단 n이 1일 때라면 좌변이 얼마야? 1이야. 우변이 뭐예요? 1이야. 따라서 등식이 성립한다. 참이다. 뭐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되겠고. 그럼 n이 k일 때, 이때 좀 자세히 적으면 k는 어떤 임의의 자연수 이런 걸 적어 놓는 게 제일 정확한 표현이에요. 자, 여기서 k일 때 1 플러스 3 더하기 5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2k 빼기 1이라는 것이 k제곱으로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버리자. 가정을 해버리자. 그때 이 식을 토대로 해가지고 n자리에 k 플러스 1이 들어갔을 때의 상황도 만족한다는 것을 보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적는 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끌어내야 되는 식. 1 더하기 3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2k 빼기 1까지인데 k 플러스 1을 넣으면 2k 플러스 1 한 것이 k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으로 만족이 되는가? 이거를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주어진 이 식에서 우리가 이거를 이끌어낼 건데, 자, 좌변 변형이 편해, 우변 변형이 편해를 생각하면 좌변에다가 입말을 더해주면 끝난다라는 뜻인 거고, 주어진 식에다가 이 녀석만 더해주면 좌변이 똑같아져 버리잖아. 그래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양변에 2k 플러스 1이라는 걸 더해준다면 빼기 1이 있었는데 2k 플러스 1이라는 것을 양변에 똑같이 더해준다면 등식은 당연히 성립을 할 거다 이 말인 거잖아. 그러니까 우변이 뭐가 됐어? 자연스럽게 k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이 됐어. 자, 이거는 뭐하고 똑같아요? 이 식은 n자리에 k 플러스 1을 넣은 것과 똑같은 식이 돼버린 거지. 즉 내가 목표로 한 식이 그냥 자연스럽게 바로 나오게 됐어. 따라서 n이 k 플러스 1을 넣는다라고 해도 얘는 성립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따라서 <clears throat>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1 더하기 2 더하기 아이고 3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2n 빼기 1이다 라는 것은 n제곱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직접 연습 안 해보면 노답이에요. 답이 없어요. <clears throat>